안녕하세요. 정리수납에서 옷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옷 분류하기. 우선 옷을 분류해야 합니다. 같은 종류끼리 분류하거나 계절에 맞춰서 분류해도 좋습니다. 또는 자주 입는 옷과 그렇지 않은 옷을 구분하여 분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폴더링. 옷을 폴더링하여 보관하면 옷장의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폴더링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옷을 평평하게 펴고 가운데를 접은 다음 양쪽을 접어서 작은 사각형 모양으로 만들면 됩니다. 수납하기. 옷을 폴더링한 후에는 옷장이나 서랍 등에 수납합니다. 이때 옷을 세로로 세워서 수납하면 더 많은 옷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서랍이나 옷장 내부에 붙인 나사나 훅을 이용해서 옷을 걸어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옷장 관리. 옷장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주기적으로 옷장을 정리하고 더 이상 필요 없는 옷은 기부하거나 판매하면서 옷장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옷을 교체하거나 필요 없는 옷을 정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이상으로 옷 정리 방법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. 이를 토대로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셔서 깔끔하고 효율적인 옷 정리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